미국 동부에 거주하고 있는 85년생, 꾸준히 자기관리를 하는 차분한 성격의 치과 의사 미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남성은 자기 일 열심히 하는 아담하고 단아한 이미지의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미국은 한국 교민 수가 많은 만큼 유능한 싱글들도 많은데요. 이런 분들이 만남 기회가 적어서 결혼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동부의 전문직 남성이 커플닷넷의 문을 두드렸는데요. 어떤 분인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다이애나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85년생 미혼입니다. 미국의 명문 치과 대학원을 졸업했고 현재 치과 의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연봉은 2억 원, 일남 일녀 중에 둘째고요. 키는 170cm입니다. 어릴 때 미국으로 유학을 왔다고 합니다. 사업을 하시는 아버님을 따라서 어릴 때 영국에서도 잠깐 살았던 적이 있어서 미국 유학 생활도 빠르게 적응을 했다고 하네요. 현재 부모님과 누나는 한국에 거주하고 있고 이분은 미국 동부에서 혼자 생활하고 있습니다. 선한 인상에 깔끔한 외모가 돋보이는 분이고요. 성격은 차분하고 정확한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건 계획을 잘 세우는 편이고 즉흥적이기보다는 준비를 잘해서 최대한 실수 없이 일 처리를 하는 분입니다. 특히 의사라는 직업은 작은 실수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늘 노력한다고 합니다. 취미는 건강관리를 위해 꾸준히 헬스를 하고 있고 여름에는 수영, 겨울에는 스키를 즐겨 탑니다. 골프는 초급 단계지만 시간이 날 때마다 꾸준히 연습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연봉은 한화 기준 2억 원 이상이고 아직은 집을 마련하지는 못했지만 곧 장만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남성이 원하는 여성은요, 나이 차이는 3살 이상 연하를 선호합니다. 가능하면 미국 동부에 거주하는 분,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열정이 있는 분, 본인 키가 크지 않아 아담한 분을 선호하고요. 화려하고 예쁜 외모보다는 단아하고 동양적인 이미지를 선호합니다. 배려심 많고 화를 잘 내지 않는 온화한 성격의 남성입니다. 치과 의사라는 전문직에 깔끔한 외모가 돋보이는 매력도 있는데요. 이분과 만나고 싶은 분들은 저희 다이애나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멋진 인생을 함께 만들어갈 소중한 분을 찾고 계신다면 믿을 만한 결혼정보회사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Couple.net에서 만남을 시작해보세요.